엔젤미의원 대표원장 백승만입니다. 그 환자들이 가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봅니다. 그러니까 지방을 넣으신 분도 있고, 기존에 필러를 넣으신 분도 있고, 다른 시술을 했는데 그 영향을 주는 건 아닌지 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제 지방 이식을 한 경우는 지방을 녹일 수가 있습니다. 지방이 워낙 잘 꺼지거든요. 근데 필러는 그 필러를 녹이는 약물이 있습니다. 오직 그것만을 녹일 수 있는 것이지 다른 시술에 의해서 녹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전혀 상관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얼굴이 처지는 거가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작용을 합니다. 나이, 그리고 이제 생활이 어, 바깥에서 이제 햇빛에 많이 노출되신 그런 환경이냐, 아니면 실내에 계신 분이냐 따라서, 그리고 또 이제 평상시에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고 운동을 하시고 이런 관리를 하시는 분이냐에 따라서, 그리고 또 얼굴에 살이 많으신 분이냐 적으신 분이냐에 따라서 그런 시술이 여러 가지 형태로 적용이 됩니다. 약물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. 각종 기계, 초음파나 고주파를 이용해서 그런 시술이 병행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리프팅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, 또 너무 많이 늘어지신 분들은 안면 거상술이라고 하는 수술을 이용해서 어, 절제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. 여러 가지 형태를 적용하게 됩니다. 이제 보통 우리 그 흡수되는 실은 아, 육 개월부터 조금씩 녹기 시작한다고 합니다. 물론 실이 이제 얼만큼 가느냐, 얼만큼 두껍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, 가는 실을 통해서 얘기를 하면 육 개월부터 녹기 시작해서 한 일 년 반 정도 되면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이 녹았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다 녹으면 그때쯤 되면 다 풀리고, 물론 잔존 효과는 남아있을 수 있지만 실 자체는 거의 이제 흡수되고 사라진다고 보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환자들한테 말씀드릴 때는 실을 하는 주기를 짧으면 육 개월, 보통 이제 길면 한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추천을 합니다. 그러면 그거를 이제 좀 더 기간을 늘리거나 보충을 한다면 그 실이 다 녹은다면 그 자리를 콜라겐이 이제 자리를 잡아서 유지시켜 준다고 보거든요. 그리고 또 그런 리프팅 효과를 오래 유지시켜 주려면 이제 각종 기계들이 있습니다. 뭐 초음파나 고주파를 이용한 기계들, 그런 것들을 같이 병합해서 쓰면 좀 더 오래 가고 좀 더 그 상승 효과를 바라본다고 보고 있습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홈페이지에나 온라인 글로 어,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